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주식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프론트 페이지인데요. 어, 보면은 대부분의 나라들이 빨간불입니다. 캐나다랑 호주 빼고 다 빨간불입니다. 그래서 어, 시장 분위기는 상승 분위기를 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일본은 뭐 신고가 날라가더니만 뭐 하루에 일 점 오 퍼센트씩 뭐 날라가네요. 우리나라도 영 점 오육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어, 보면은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면은 우리나라 주식은 오르죠. 유가는 조금 오르고 있습니다. 고객예탁금은 이천억 원 줄어들었습니다. 신용잔고는 육백사십육억 늘었습니다. 그러면은 고객예탁금은 증가해야지 좋은 건데 줄어들고, 신용잔고는 떨어져야지 좋은 건데 올라가고, 거꾸로 가고 있어요. 유가도 떨어져야 좋은 건데 올라가고, 원달러 환율은 떨어져야 좋은 건데 떨어지고 있고요. 이거 하나만 좋네요. 그러니까 이게 힘이 없습니다. 일본은 막 일 점 육일 퍼센트 오르는데 우리나라는 영 점 오. 이 저 권리 현황 한번 볼까요? 권리 현황 들어가 보면 이제 이거 사월 달에 이제 배당 이제 그 기준일이 십이월 삼십일일 작년 이제 기준이 돼서, 어, 삼월 달에 주주총회를 해가지고, 어, 배당을 얼마 줄 거냐 그 결정을 해서 사월 달에, 어, 원천징수 세금 떼고 계좌로 그냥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휠라홀딩스도 배당 주네요. 엔씨소프트, 케이티엔지, 어, 뭐 그렇습니다. 어, 여기는 오랜만에 부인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저번에 은행주들이 급등해가지고, 어, 은행주 다 팔아버렸죠. 그 수익 실현 해가지고 마이너스 한 천 몇백만 원이었었는데 플러스가 돼버렸어요. 어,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 금융주들이 다 오르는 거예요. 증권주들 이런 것들 오르는데 보면은 <coughs> 키움증권도 막 떨어지다가 이 년 연속 떨어지다가 이 년 연속 올라가고 있죠. 한국금융지주, 금융주도 하나 남았네. 이거 올라갈 자리가 많으니까 안 팔았어요. 다 증권주들이 엄청 많네요. 현대차증권 이거 올라갈 때 아, 아직 안장 멀었는데 여기서 팔 수는 없지 않습니까? 유안타증권 이거, 이거 날라갈 일만 남았는데 하나투자증권, 이것도 뭐 올라갈 자리만 많고 내려갈 자리는 없어요. 대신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증권주들이 다 바닥 팍팍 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번 날라가면은 대박이고, 안 날라가면은 수익 조금 남, 남았던, 나왔던 거 원위치 되면 그만이지 뭐. 그래서 저는 버티겠습니다. 은행주들은 보면은 케이비금융이 어디 갔어? 케이비금융 보면은 이렇게 급등했어요. 그래가지고 전고점 돌파해가지고 최고 신고가로 날라갔는데 지금 조정받고 있죠. 어, 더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더 갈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너무 위에 있는 것보다 밑에 있는 거 사면 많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 현대차증권, 유안타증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닥에 있는 걸 좋아합니다. 바닥 박박 끼는 것들. 이러다가 여, 여기서 만약에 천 원에서 바닥이 사백육십이 원인데 한 천 원에서 요 꼭대기 이만 삼천 원, 그러면 이십삼 배 올라가는 거잖아요. 저는 이렇게 몇십 배는 먹어본 적이 없고 최고 많이 먹은 게 이백 퍼센트입니다. 이백 퍼센트. 그래서 이게 여기 바닥에서 잘 샀는데 백 퍼센트 오른다. 그러면 반을 팝니다. 이백 퍼센트 오른다. 그럼 다 팔아버려요. 날라가면 내 거 아니고, 안 날라가고 쌍바닥치로 내려오면 다시 사고, 또 이백 퍼센트 먹으면 다 팔아버리고. 그러지 이렇게 날라가는 거 이거, 이거는 제가 실력이 아직 안 되나 봅니다. 못 먹습니다. 그래서 케이비금융, 뭐 저 신한은행 뭐 이런 거는 다 팔았어요. 다 팔고 좀 덜 올라간 그 은행주들은 안 팔고, 그리고 증권주들은 다 지금 바닥 박박 끼고 있기 때문에 어, 팔 생각이 없습니다. 아직. 이게 일봉으로 보면 많이 올라갔어요. 이게 연봉이라 그렇지 일봉으로 보면 많이 올라갔습니다. 월봉으로 볼까요? 월봉으로 보면은 잘 모르겠네요. 연봉이 최고입니다. 연봉. 연봉이 보면 오만 삼천구백 원까지 갔었는데 만 육천 원이니까 아직 올라갈 자리가 많습니다. 실적은 다 좋습니다. 증권주들. 걷다가 주식시장이 계속 올라가면은 증권사 실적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증권주들은 수익 많이 났어도 팔 생각이 없습니다. 아직. 그래, 오늘은 무슨 종목을 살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 동양생명하고, 동양생명이, 어, 저평가돼 있고, 현재가 어디 갔어? 현재가 보면은 다 빨간불이죠. 제가 좋아하는 다 빨간불이고, 피이알이 보통 평균 십인데 이 점 팔팔 저평가돼 있죠.
비피에스, 피비알이 영 점 사사. 이 세계 명인들이 피비알이 영 점 오 미만에서 사서 일에서 판다 그러죠. 그러니까 영 점 사사니까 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비피에스가 만 이천 원인데 지금 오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반토막도 더 나있죠. 그래서 어, 피이알도 이로 되게 저평가되어 있고요. 실적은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동양생명 기업 분석 한번 볼까요? 기업 분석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 내부자들이 막 사고 있어요. 내부자들이 막 사다가 눌렸다가 또 사고 있습니다. 전고점 돌파했어요. 삼 년으로 볼까요? 삼 년으로 봐도 지금 N자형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내부자 거래가. 외국인도 비슷한 추세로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 보이고요. 실적도 좋고, 지분, 외국인 지분율은, 아니, 대주주 지분율이 칠십오, 칠십팔, 칠십구, 와, 칠십구 퍼센트나 되네요. 어, 이건 사야겠는데, 아무래도. 어, 매출액은 좀 감소했고요. 영업이익 증가, 십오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 사십일 퍼센트 증가, 실적도 좋고요. 어, 배당은 작년에 구, 구 점 삼구 퍼센트나 줬어요. 올해는 얼마 줄지 모릅니다. 어, 어, 동양생명 이거 그냥 하나만 살까? 이거 <clears throat> 근데 단기로 많이 올랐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사기가 좀 꺼려집니다. 단기가 요, 요만큼 올랐지만 이거 연봉이고 월봉으로 보면은 조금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 그래서 이렇게 조정받을 때가 된 것도 같고, 그래서 망설이고 있는데 웹젠이 또 올해 게임주 실적이 좋다 그랬는데 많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이것도 월봉, 주봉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실적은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오 퍼센트씩 두 개를 사겠습니다. 오늘은 왠지 자신이 없어요. 종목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게 저기 은행주들 한 육, 육천만 원어치 팔았는데 이제 그거 채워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저 부인 계좌는, 아, 부인 계좌도 이거 팔아야 돼요. 팔아서 중도금 대출 다 갚아버리고 아파트 잔금 다 치러버리고 그러려면 여기 찾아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연말쯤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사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웹젠을 어, 영 점 오 퍼센트 사니까 사백만 원어치 사겠습니다. 이십 원에 매수. 어, 웹젠, 어, 사백만 원어치, 그 다음에 동양생명 사백만 원어치. 다음은 동양생명 사보겠습니다. 칠백삼십오 주. 예, 한 방에 딱 금방금방 사지니까 기분 좋네요. 그래서 이거 동양생명은 되게 싸네요. 오천사백삼십 원. 근데 지금 이 동양생명 같은 경우에는 대주 지분이 칠십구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이거 저기 현재가 어디 갔어? 현재가 보면 외국인 보유가 팔십이 점 팔칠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게 전체가 아니라 외국인이 보유할 수 있는 한도가 있을 거예요. 하여튼 외국인이 한 십 퍼센트 갖고 있다고 쳐요. 그러면은 팔십구 퍼센트예요. 그러면 남은 유통 물량이 십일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이거 대주주 지분 현황을 보니까 나는 국민연금 이런 데서 많이 살 줄 알았더니 없네요. 그렇죠. 외국계 회사가 칠십오 점 사 퍼센트 가지고 있고요. 자사주가 삼 점 삼오, 동양생명 우리사주가 영 점 육칠, 그 다음에 이제 대주주 김태현, 김현전, 원진이가 영 점 영이, 영 점 영일, 영 점 영일 이렇게 갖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칠십구 퍼센트. 그러면, 어, 여기서 증권사 투자 컨센서스는 buy입니다. Buy. Buy는, 어, 매수도 아니고 강력 매수도 아니고 강력 매도도 아니고 매도도 아니고, 어, 중립 정도 되는 겁니다. 사가지고 있는 거 그냥 갖고 홀딩해라 이거죠. 홀딩 신호입니다. 홀딩 신호. 근데 이제 저는 가진 거 없으니까 조금 샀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인데요. 이게 출근하는 날보다 쉬는 날이 더, 더 피곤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할 일이 많은지. 그래가지고, 어, 어, 피곤도 하고 졸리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어, 요거 두 종목만 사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종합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종합지수 차트를 보면은 여기 이게 연봉으로 보면 잘 몰라요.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월봉으로 보면은 이 일월 달에 팔 점 오이까지 떨어졌다가 조금 올라와가지고 오 점 구육 퍼센트 하락했네요. 근데 일월, 일월 달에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팍 떨어졌는데, 이렇게 팍 떨어졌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여기서 수익을 냈어요.
그리고 이번, 이번 달 이월 달에 수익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막 저 사천만 원 넘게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러면은 어떻게 될 거냐? 올해 첫 끝발이 개끝발이냐 아니면은 대박장이 올 거냐 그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이 저기 볼린저 밴드 상단을 찍고 떨어질 거냐, 상단을 찍고 떨어질 거냐, 아니면 이렇게 떨어지는 듯 해다가 쫙 날아갈 거냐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일 것 같아요. 확신은 못하지만 확신하면은 백 퍼센트 다 사죠. 지금 현금이 몇 프로더라? 이것도 저 매매 일지를 봐야 돼요. 현금이 지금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어제 일 퍼센트 사가지고, 아, 어제 일 퍼센트 사서 삼십오 퍼센트인데 오늘 일 퍼센트 샀잖아요. 그러니까 현금이 지금 현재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저번에도 한 저 현금 삼십 퍼센트까지 샀다가 은행주가 너무 급등해서 다 팔아버리니까 현금이 한 사십 퍼센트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씩 계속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은 환율도 보면은 환율 어디 갔어? 환율 시세. 환율도 이게 한번 이렇게 부러지면 쫙 빠지거든요. 왔다 갔다 해다가도 왔다 갔다 해다가도 여기도 왔다 갔다 막 해다가도 쭉 빠져요. 한번 부러지면 쭉쭉 빠집니다. 이렇게 쭉 빠졌다가 지금 왔다 갔다 했는데 또 빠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증시는 급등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부러지면은 쫙 빠집니다. 이게 또 올라갔다가 왔다 갔다 해다가 쫙 빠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럼 지금도 이게 빠질 자리예요. 자리는 자리는 빠질 자리인데 빠지면은 우리나라 종합지수는 날아가죠. 그러니까 지금 비중도 함부로 못 줄이는 거예요. 구-, 국민은행도 지금 저 다 팔았다가 막 더 올라가니까 후회를 했었는데 이게 국민은행 일봉 이렇게 막 날아갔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파는 날이 요날 팔았어요. 요날. 요날 팔았는데 어, 더 날아가더라고요. 여기까지. 그래서 어, 이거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어, 다행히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파는 각 밑으로 떨어졌죠 지금. 근데 여기서 어떻게 사요? 겁나게. 이거 저 이거는 일봉이지만 주봉 보세요. 주봉. 이렇게 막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수직으로 계속 올라가는 주식은 없어요 세상에. 근데 이제 월봉으로 보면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오, 오, 그 오 개월선 따라서 쫙 올라가다 오 개월선 깨지면 파는 거지. 이거는 안 깨지면 어디까지 갈지 계속 가는 거지 뭐. 오 개월선이요. 보면은 이게 오 개월선 따라서 쭉 올랐어요. 오 개월선, 빨간 선 이거 따라서 쭉 오르다가 여기서 딱 깨졌죠. 여기 깨지는 자리에서 딱 파는 겁니다. 언제 깨질지 모르잖아요. 여기서 깨질지 여기서 깨질지 모르니까 깨질 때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
여기, 여기는, 어, 여기는 십 개월 선을 지지받고 갔네요. 그러면 십 개월 깨질 때까지, 여기 깨지면 파는 거죠. 그 지금, 지금도 많이 올랐거든요. 지금도 많이 올랐는데 이게 언제까지 올랐지 모르니까. 근데 저는 케이비금융 다 팔았지 않습니까? 다 팔았으니까 기다려야지 뭐. 여기서 사는 거는 위험 부담이 많고, 어, 조금 더 내려올 때, 어, 다시 살라고 합니다. 이게 월봉이고, 월봉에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개미들 다 털어내고 올라가겠죠. 이게 월봉이고, 주봉 한번 볼까요? 어, 주봉도 이거 제가 보기에는 올라가는 차트 같아요. 이게 물론 이제 여기 볼린저 밴드 envelope 상단층은 다 내려왔는데, 이게 평소에는 이렇게 되다가도 이런 때는 봐요. 이런 때는 쫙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안 내리고 옆으로 기죠. 이게 제일 센 차트입니다. 플랫폼 차트. 그러더니 그냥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될지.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면 은행주요 꼭대기에서 산 거 여기서 다시 사면 되지 뭐. 사가지고 올라가면 또 수익 실현하고, 내려오면 또 사고. 이거 그러니까 종합지수가 안 내려가고 안 올라가고 이 삼천삼백까지 안 가고 여기서만 일 년 내내 왔다 갔다 해도 저는 수익 대박이 납니다. 왜냐, 여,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이거 몇 번만 하면은 몇십 프로 납니다. 몇십 프로 수익이. 그럼 제가 일 년 수익이 목표가 십 퍼센트인데 몇십 프로 나면은 대박 아닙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한 팔억 오천 돌파했는데, 팔억 오천이요. 그럼 여기서 십 퍼센트면은 팔천오백이죠. 근데 여기서 막 한, 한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일 년 내내 해서 한 삼십 퍼센트 먹었다. 그럼 얼마예요? 삼팔에 이십사, 이억 사천, 삼오십오, 이억 오천오백이네요. 이렇게 많이 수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태까지 투자 지금 올해 십칠 년 차인데 가장 많이 번 게 일억 팔백입니다. 일 년에. 근데 이제 올해 과연 이 기록을 깰지 아니면 첫 끝발이 개끝발일지 흥미진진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